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수천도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천도로그라는 채널명으로 유튜브를 시작할 유튜브 뉴비, 유튜브 어린이, 유튜브 스타 꿈나무가 돼보려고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으로서 다들 그렇듯이 평소에는 회사의 많은 업무와 회사 내 인간관계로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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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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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다들 그러시죠? 저는 평소에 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시간이 날 때는 여행을 가지만 시간이 없을 때는 주로 유튜브를 보면서 많이 스트레스를 풀고 합니다. 특히 여행 관련 유튜버 분들이나 아이티 기기 관련 유튜버 리뷰어들을 보면서 내가 대신 여행을 간 듯한, 어떤 물건을 써본 듯한 그런 대리만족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그 대리만족도 대리만족이지만 유튜브를 보면서 많은 유튜버 분들의 엄청난 입담과 개그 센스, 그리고 이야기를 풀어가는 능력을 보면서 아, 정말 저분들 대단하다, 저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한 걸까 라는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도중 혼자서 여행을 한번 가게 되었는데 그 여행을 하면서 어? 나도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장면, 내가 먹고 있는 이 음식을 영상에 담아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서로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 유튜브를 준비하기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풀어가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여행에 가서 보고 느끼고 그리고 먹었던 이야기,
지금 정전도 되고 장난 아닙니다. 지금 카페 안에 들어왔는데 카페 정전됐고 막 옆에 있던 외국 백인들 막 네 명 뛰어 들어와 있고 와 막 천둥 치고 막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어떻게 집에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백인들 흥이 많아요. 장난 아니야. 치즈버거 백바트. 치즈버거라더만 치즈가 어디 갔노? 치즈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디 갔지? 씨, 호구당한 건가?
그리고 제가 직접 써보고 좋다고 느꼈던 아이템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저의 평소 생각과 이야기로 여러분과 소통해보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많은 지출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 그리고 저 컴퓨터도 하나 새로 조립했거든요. 컴맹임에도 불구하고 이 유튜브를 도전해보기 위해서 컴퓨터를 하나 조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관련 강연을 들어보기 위해서 모교인 대학교도 다시 한번 찾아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뭐 괜히 한번 여행도 다녀왔어요. 관련 영상을 찍어보려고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말이죠.
지금은 이 도전 자체가 너무 즐겁고 재밌습니다. 많은 걸 다시 한번 새로 공부를 하고 아마 인생을 살면서 처음으로 제가 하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준비를 했던 작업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느끼고 있는 저의 즐거움이 이 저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오늘 첫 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